응.
시리야.
이 시간에 무슨 메시지를 미쳤나 봐.
야, 실버타운? 요양원 맞지?
아, 그런 거 아니야, 오빠.
야, 너 미쳤어?
아니, 그게 아니라 내 말 좀 들어봐, 어?
아, 말해봐.
내 친한 친구 있잖아. 친한 친구랑 얼마 전에 거기 놀러 갔었거든.
김소월?
맞아, 김소월. 걔 본명이 박동숙이야. 아무튼 걔네 엄마가 거기 살고 있다고 해서 바람도 쐴 겸 놀러 갔었는데 그 시설이 너무 좋더라고. 그래서 내가 얼마냐고 정보만 달라고 했어. 그게 진짜 전부야.
야, 장례식장 가서 빈자리 있냐고 물어보는 거랑 뭐가 달라 그게.
그런 거 아니야.
그런 게 아니긴 뭐가 아니야. 너 지금 우리 엄마 내쫓으려고 그랬지?
아, 내쫓다니. 내가 하지도 않은 일로 사람 몰아세우지 마.
우리 엄마가 얼마나 너한테 잘해줬는데. 밥도 해줘, 빨래도 해줘. 오늘 같은 날 우리 애들도 봐주잖아.
알아. 그래서 내가 그건 늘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. 근데 어머니 오시고 나서부터 우리 관계가 달라진 건 인정하지.
그래서 그랬구나. 응? 반지하에 사시는 우리 어머니 때문에 지금 우리 관계가 이렇게 됐구나. 그래서 그랬구나.
설마. 아니, 내가 말을 잘못 꺼냈네.